일본은 매뉴얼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국가. 일본의 첫 위기였던 크루즈선에 대한 일본 정부의 대응이 나왔을 때 일본의 뉴스포스트 세븐이 뉴욕타임즈의 기사를 인용하여 보도한 내용입니다. 기사는 동일본 대지진 후쿠시마 사고 당시 일본의 위기 대응에 대해 연구한 미국 템플 대학의 카일 클리블랜드 교수의 발언을 인용하여 일본은 평상시에는 모든 면에서 잘 기능하고 구조화가 되어 있는 국가이지만 레일에서 벗어난 특수한 상황이 왔을 때도 기존에 실시하고 있는 통상적인 방법으로 대응하는 것이 충분하다고 생각해버리는 곳이라면서 이런 원칙을 지키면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된다는 룰에 얽매여서 유연한 대응을 하지 않는 매뉴얼 국가가 바로 일본의 정체라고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일본은 현재 검사를 확대하자고 주장하는 의사를 기존의 TV 프로그램 출연진에서 제외시켜버리는 등 거의 북한에서나 가능할 법한 독재 수준의 규제로 사태를 숨기기에 급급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일본의 언론 리테라도 고발하고 있는데요. 이런 일본의 현실에 대해 이제 전 세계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으며 일본 후생성 대책반 내의 전문가로부터 중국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대참사가 곧 일본을 들이닥칠 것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일본의 대응을 의심하는 곳은 우선 워싱턴 포스트가 있습니다. 기사는 현재 사태에 대한 두려움이 완화된 일본은 사회적 거리가 너무 빨리 줄어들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일본에서는 벌써부터 벚꽃을 보려는 사람들이 거리에 가득한 상황이고 술집과 식당도 가득 차 있으며 자제 요청에도 불구하고 사이타마 슈퍼 아레나에는 K1 경기를 보기 위해 6,500명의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는 사실에 크게 우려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잘 피해온 일본이지만 지난주부터 많은 전문가들이 일본의 상황에 대해 경고하고 있다고 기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호쿠대 의과대학의 교수이자 정부 자문위원인 오시타니 히토시는 일본의 현재 상황에 대해 깊이 우려하고 있다. 이제 첫 번째 물결이 거의 통제되고 있지만 두 번째 물결은 이미 시작되었으며 아마도 그것은 훨씬 더 나빠질 것으로서 우리는 더 많은 사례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더욱 확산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으며 아울러 템플 대학의 일본어학 교수인 제프 킹스턴은 이와 같은 위기 속에서 아베 총리가 나서지 않고 이렇게 실종 상태인 것은 매우 친숙한 상황이다 라며 아베를 신랄하게 비판했다고 하는데요. 일본의 지지통신 또한 독일 베를린발 보도로 선진국들 중 압도적으로 검사가 적은 일본의 검사 부족 실태를 전 세계가 주시하기 시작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독일 경제 전문지 비르츠샤프츠보케가 일본 코로나의 수수께끼라는 기사를 게재하였는데 그 내용을 보면 유럽과 달리 일본에는 많은 점포가 열려 있는데 이상하게도 사례가 적다는 사실이 지적을 받고 있다면서 이는 검사 자체가 적은 것에 대한 비판임과 동시에 강하게 의심이 드는 부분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의 블룸버그도 일본의 검사 수가 적음을 지적했는데요. 이탈리아보다 치사율이 낮은 것도 특징이라면서 영국 옥스퍼드 대학 연구팀이 공개한 통계에 따르면 일본의 검사 건수는 한국의 31만 건, 이탈리아의 20만 건에 비해 약 15,000건 수준으로 현저히 적은 수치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심은 한 일본 언론의 기사를 통해 거의 확신이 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일본의 마이니치가 현 위기 상황의 제2여파가 우려된다면서 중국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될 것이라는 일본 전문가의 의견을 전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기사는 현재 일본은 사례 추이에 큰 변화가 없지만 해외에서 귀국한 사람들로 인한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면서 서양과 동남아시아에서 감염이 확대되고 있는데 지금까지의 중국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수준으로 일본에 몰려들 것이라고 이야기한 후생노동성 대책반 소속의 니시우라 히로시 홋카이도 대학 교수의 의견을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불안감은 일본 시민들에게도 그대로 전해지고 있어 서구권 국가들처럼 일본에서도 사재기가 심각한 상황인데요. 일본의 IT 미디어 비즈니스 온라인은 일본인들이 현재 물자 공급이 충분한 것을 알면서도 대량의 사재기를 하고 있는 현실을 이야기하면서 왜 일본은 한국의 마스크 구매 방식처럼 구매를 할 수 있는 요일을 정해 운영하지 않는 것인지 의문이 든다는 일본 시민들의 의견도 전하고 있습니다. 매뉴얼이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나라가 현재의 상황을 숨기고 숨기다 이제서야 본격적인 확산의 시작을 우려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올림픽 연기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이런 반구도 없었던 도쿄와 같은 대도시의 폐쇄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서슴지 않고 하는 것을 보면 그들은 이제 그들이 감당할 수 없을 무시무시한 현실에 맞닥뜨리게 되지 않을까 하는 의견입니다. 지금까지 BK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 캐나다 밴쿠버의 교민은 중국인 친구가 건넨 말에 귀를 의심했습니다. 요즘에 한국인들이 항공값의 10배를 주고 상하이행 비행기를 타고 대거 중국으로 입국한다는 뉴스 봤어? 지금 한국 사람이 중국으로 다들 가고 싶어 한다네? 중국 정부가 대응을 잘하고 의료기술이 뛰어나니까 다들 중국으로 피신하는 것 같아. 이 뜬금없는 소리에 이 교민은 말문이 막혀서 말도 안 된다. 이상한 소리 퍼뜨리지 마라. 한국 사람들 누구도 티켓값 10배를 주면서 중국으로 가고 싶어 하지 않아. 라고 말을 했습니다. 옆에 있던 다른 한국인 친구도 위챗에서 퍼지는 가짜뉴스인 것 같다. 한국 의료가 세계 최고 수준인데 너라면 중국으로 가겠냐? 라고 말했습니다. 두 교민은 결국 중국 친구들과 사이가 멀어졌다고 하는데요.
한편 캐나다 유학맘들 사이에서는 한인마트를 당분간 이용하지 말라는 이야기도 돌고 있는데 중국인들이 중국인 마트를 피해 한인마트로 대거 옮겨왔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한 밴쿠버의 유학생은 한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는데 중국 유학생 친구들에게 한국인들이 캐나다로 대거 입국한다는데 한국 정부가 제대로 관리를 못해 이 지경까지 된 거 아니냐 라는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이 학생은 사실이 아니라고 얘기해도 믿지를 않았다며 이후 중국 친구들과 사이가 불편해져서 괜한 말을 한 것은 아닐까 마음이 불편했지만 그 친구들이 무례하다는 생각엔 변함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인과 중국인이 갈등을 빚는 사이 캐나다에서는 동양인 전체를 보는 시선도 차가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레스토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한국인 학생은 사장이 손님 앞에서 기침하는 모습을 절대 보이면 안 된다고 주의를 줬다며 감기인데도 기침을 해서도 마스크를 써도 안 된다고 하니 괴롭다는 내용을 올렸고, 동양인이 카페에 들어가면 다들 일어나서 나가서 어이없다는 답글이나 버스에서 기침을 한 번 했을 뿐인데 버스 운전기사와 다른 승객들이 계속 째려보는 것 같아 집에 오는 내내 위축됐다는 댓글도 있습니다. 캐나다의 분위기가 이렇게 달라진 것은 캐나다에서도 판정된 사람이 급속히 늘고 있어서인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저스틴 트뤼도 캐나다 총리의 부인 소피 그레구아르 여사까지 판정을 받으면서 캐나다는 충격을 받기도 했습니다. 불안감이 커지자 캐나다에서도 사재기가 확산하는 분위기라는데요. 한 마트에서는 휴지와 통조림, 생수, 돼지고기 등 생필품이 동나는 광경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매장 직원은 평일 오전에도 휴지는 대부분 품절된다고 하는데 일본도 그렇고 집에서 못 나갈 수도 있으니 식료품이야 그렇다 쳐도 사재기 품목에서 휴지는 뭐 하려고 그렇게 사는지 알 수가 없네요. 원료가 마스크 소재와 같다는 루머가 퍼진 거라는 건 알고 있지만 혹시 한국인들은 모르는 화장실 휴지의 다른 용도가 있는 걸까요? 캐나다 정부가 물, 쌀, 약, 과일 등 유사시 구비할 수 있는 물건들을 미리 사달라고 발표한 영향으로 사재기가 시작됐다는 말도 있는데, 사실 어느 정도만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는 나라라면 사재기는 불안한 심리적 측면에서 발생하는 것이니 보통 싱가포르 총리가 혼란을 막기 위해서 발표한 것처럼 우리나라는 필요한 물품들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니 불필요하게 사재기를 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하고, 우리나라 단골 멘트처럼 국민 여러분들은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하십시오 라고 해야 정상인데 뭐 여기는 정부가 사재기를 독려하는 특이한 사람들이네요. 캐나다에서 벌어지는 일련의 이런 일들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것은 한국인들이 중국으로 대거 탈출을 시도하고 있다. 그것도 중국 의술이 발전해서 라는 소문이겠지요. 그런데 이 얘기는 이미 2월 말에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서 급속히 퍼졌었던 떡밥이었고 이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중국 언론인 환구망에서조차 보도된 내용입니다. 해당 기사에서 항공사 관계자는 최근 비행기 가격 상승은 한국인 피신이 아닌 한국, 중국 간의 항공편 자체가 크게 줄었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당시 실제로 인천 칭다오 노선은 하루 20편에서 3분의 1 줄어든 6, 7편만 운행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칭다오와 다롄 등 한국 기업이 밀집된 지역에서 최근 업무 재개가 시작되어 중국으로 복귀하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당시는 한국도 상황도 어려워지면서 중국인들이 차라리 자국으로 돌아가는 게 낫다는 현상으로 항공권 가격이 아주 약간 올라갔던 것도 있었다는 보도였는데요. 그래서 시사멘터리가 현재 항공권 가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항공권 가격은 원래 변동이 많으니 일률적으로 평가할 수 없겠지만 먼저 작년 2019년 6월 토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제가 3박 4일간 상해를 다녀왔다면 나온 가격은 인천 푸동공항 왕복편이 동방항공 23만 9천원, 아시아나항공 37만 9천원이었습니다. 거리나 왕복 운임이라는 걸 감안하면 싼 편이었네요. 다른 물가는 해가 바뀔 때마다 팍팍 오르는데 항공권 값도 잘 안 오르는 것 같네요. 항공사업계 관계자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자, 그러면 이번 주말에 똑같이 3박 4일간 상하이에 다녀온다면 네이버 검색 결과 동방항공 27만 9,690원, 상하이항공 28만 8천원, 뭐 작년이랑 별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네이버는 한국 포털이니 못 믿는다고! 그래서 스카이스캐너로 검색한다면 동방항공 27만 5,570원, 대한항공 37만 4,368원, 역시 작년이랑 모두 비슷하네요. 검증 결과 당연히 중국으로 가는 항공권 가격 10배 폭등은 말이 안 되는 얘기로 판명이 났습니다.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문을 검증한 시간이 아깝다 아까워. 시사멘터리는 시간을 낭비한 걸까요? 그런 건가요? 똑같은 동방항공 3월 21일 12시 55분 인천발 푸동공항행 네이버에서 검색했더니 27만 9,690원이었고 스카이스캐너 검색은 27만 5,570원으로 무려 4,000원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착! 짱! 다시 오늘의 결론, 검색을 많이 해볼수록 돈을 절약할 수 있다.